그냥 미친 듯이 평화로운 마을이야. 저 꼬마애가 고양이 잡으려고 하고 있어. 그냥 다 포기하고 여기서 하루 더 있기로 하고 마음의 진정까지 다 했어요. 진정하고 이왕 온 거 <laughs> 여기까지 왔으니까 어떤지 좀 구경을 돌아다니면서 해보려고. <laughs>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진짜. 아니야, 이런 저런 일이 있는 거죠. 애들은 이뻐 죽겠단 말이야. 그냥 귀여워 죽겠네. 안녕. 박수. 안녕하세요. 재밌게 놀고 있네. 하이파이브 해? <laughs> 농키아우로 돌아가겠다는 그 생각을 버리고 집착을 버리니까 마음이 엄청 편해졌어요. 이것이 출가? 이것이 집착을 버려내는 불교의 마음인가? 삶으로서 경험하게 해주네, 불교를. 그 소수민족들이 사는 마을이 있다고 해서 또 소수민족 아니겠지. <laughs> 이제 기대 안 해. 진짜 소수민족 만나려면 옛날 몽골 차탄 그 급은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찐 만나려면 EBS 다큐 프라임 해야 돼 진짜. 어쨌든 좀 전통적인 마을이 있다고 해서. 하이파이브.
Cepat kedai.
아, 미안해, 뭐라는지 모르겠다. 그래, 어차피 바꾸지도 못하고 바뀌지도 않을 거를 고민하고 생각해봐야 지금 제게 주어진 시간을 즐겁게 쓰기 위해 집중해야죠. 흐르는 강물처럼이라는 브래드 피트 나온 영화 보면 이런 거에서 막 낚시하는데, 그게 산에서 내려온 물이라 그런지 엄청 깨끗한 것 같아. 여기 또 무슨 동굴 있어. 무섭다. 혼자 저기 깜깜해갖고 무서워요. 동굴이 진짜 무서워. 소들 있는 거 봐. 약간 평화의 끝판왕이다. 근데 지금 또 생각 없이 가고 있는데 잘 돌아올 수 있겠죠? 길 하나니까 괜찮긴 할 것 같은데 깜깜해지면 무서워갖고 괜찮겠지 뭐.
해가 점점 지는데 <laughs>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 여기까지 와서 매몰 비용 때문에 돌아가지도 못해. 이 쓰레기를 이렇게 버려놓으시면 안 되죠. 그냥 숲에다가. 에단 호크 리즈 시절에 찍은 영화 중에 가타카라는 영화 있어요. 되게 재밌고 생각할 것도 굉장히 많은 영화인데 그 영화 보면 수영 대결을 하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훨씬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다 우월해. 근데 그 주인공이 이기거든요, 수영을. 그래서 수영을 이기면서 하는 말이 그거야. 나는 돌아갈 힘을 남겨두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돌아갈 힘과 체력을 무조건 아껴두셔야 돼요. 안 그러면 죽어. 죽어. 물속에서 그럼 죽어. 그때 하롱베이에서 죽을 뻔했잖아. 근데 지금 돌아갈 힘을 안 남겨두고 가고 있네. 씨, 몰라. 꼬마애들 노는데. 다른 세상 이야기다, 다른 세상. 미치겠네. 산을 넘고 강을 건너 가야 되네. 저기 집들이 보이는데 저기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상하게 돌아 돌아 오긴 온 것 같아. 아, 온 것 같다. 반나마을. 안녕. 새침대기야? 사람을 안 피하네. 소수민족 마을 느낌은 아니고 시골에서도 시골 그런 느낌입니다. 고즈넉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강아지와 동물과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이 여기인 것 같아요. 집이랑 건물도 진짜 옛날 슈퍼예요, 슈퍼. 안녕. 안녕. 반가워. 엘사랑 안나네? 엘사랑 안나 입었어요? 엘사고 안나고 어떻게 돌아가지? 1시간 반 거리인데. 그치? 안녕. 카메라를 들고 설치는 코리안. 어떻게, Hi.
어디?
우리가 꿈꾸던 시간이 멈춘 시골 마을의 풍경. 딱 그 풍경이네. 즐겼으면 돌아가야 되는데 나 일상으로 <laughs> 돌아.
아 힘들어. 씨. 담배 가게. 물 하나 사겠습니다. 물 하나 주세요. Smaller one? Do you have? No? 안녕. 방금 없어라고 한 거 아니야? 사장님. 하루가 왜 이렇게 기냐? 여유, 힐링, 유유자적, 전원생활 다 어디 갔어? 나 오토바이 좀 태워주라. 4대1로 붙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 오토바이 좀 태워줘. 뭐 하는 거냐? 아, 구경 더 하고 싶은데 진짜 돌아가야겠다. 해져가지고 안 되겠어요. 이거 진짜 위험할 것 같아. 빨리 가야지. 엄마가 차려준 저녁밥 먹어야지. 나도. 전원생활에 이데아가 있다면 이런 거 아닐까? 소들 숨어있는 거 봐. 여기 셔틀. 이렇게 귀엽게 보고 있어, 어디. 나 이런 다리를 건넌 기억이 없는데. 길이 있는 거 보면 맞는 것 같긴 하지만. 맞는 거야? 히치하이킹 시도해볼까? 나 좀 태워주면 안 돼? 무앙응어이? Can I ride? 갑자기. 와, 난 믿어 의심치 않았어, 라오스의 인심을. 너무 감사하네. 갑자기. <laughs> 갑자기. 감사합니다. 오늘도 친절과 사랑으로 살아남았다. 아, 진이 빠지냐, 하루 종일. 긴 하루였어요. 진이 빠지네, 진이. 이제 해가 다 지고 어두운 밤이 오고. 어릴 때 시골 살던 때 생각나는데? 그거 파티야, 파티. 안녕. 오랜만에 고양이랑 좀 놀겠습니다. 드디어 라오스에서 다른 음식을 먹어요. 수지라고. 그 수지 아닙니다. 약간 카레 같은 건데 캄보디아에서 먹었던 약간 아목 같은 맛인데 카레에 코코넛 넣은 맛. 맛있다. 코코넛 같은 달짝지근한 맛이 같이 있어. 되게 부드럽고 되게 맛있는데? 단짠 카레야, 단짠 카레.
라오스도 <clears throat> 향신료를 쓸 줄 아는 나라였어. 거의 신혼부부 방이 있어야 될 것 같은 모기장은.
지금 땀에 젖은 옷밖에 없어서 몇 가지 사정이 있는 관계로 <laughs> 이불을 덮고 좀 찍겠습니다. 오늘은 농키아우에서 무아응오이까지 왔어요. 원래는 그냥 구경을 조금 하고 돌아갈 생각이었는데 <laughs> 배가 없어서 <laughs> 이거 무슨 영화에 나오는 상황 아니에요? 막 장난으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 배가 끊겨 다음날 가야 한다. 연인이 왔는데 섬에. 그래서 하룻밤을 보낸다. 혼자 셀프로 그러고 있네. 그래서 셀프로 혼자 하룻밤을 보내고 있고, 반나마을이 있다고 해서 갔는데 거긴 그냥 더 시골이에요. 꾸밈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았고, 오랜만에 그런 시골 정겨운 모습도 보고 하면서 되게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이제 내일은 다시 농키아우로 돌아간 다음에 상황 보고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껍자이.